오늘의 주인공 크리스찬, 그는 CCTV 확인과 주식을 하면서 회계 상담을 해도 완벽한 답을 찾아내는 타고난 천재입니다. 회계 상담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던 농부 내외가 자신들의 농장에서 사격 연습을 허락하고, 한편, 재무부 소속 킹 국장은 능력은 좋으나 승진 욕심이 없었던 조사관 메디나를 불러, 그녀가 익사전 범죄 경력을 숨겼던 점을 약점 잡아 뒷세계에서 거물들을 상대하는 어떤 회기사에 대한 조사를 시키게 되는데, 메디나의 선택은 하나뿐이었죠. 겉으로는 완벽해 보였던 크리스찬은 사실 고기능 자폐 증세를 앓고 있어 모든 것에 대해 완벽에 집착하게 됐고 빛과 소음을 싫어하는 그는 어릴 적 어머니가 집을 떠난 이후로 자신만의 방법으로 고통을 이겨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천재적인 두뇌계산과 감각뿐만 아니라 정확한 사격숨씨와 체수까지 갖추고 있었고 oh, 그의 아지트는 보관소 내의 트레일러로 추적을 피해 이동해 다니는 이곳 안에 각종 무기와 기종품들이 가득했습니다. 그가 이 길로 들어서게 해준 감옥에서 만난 스승 프란시스를 떠올리며 마음을 다스리고 고 매번 목소리로 만나는 조력자에게 다운 업무지를 받게 되는데. 회사의 재무 책임자가 확인할 필요가 없을 거라며 불같이 화내지만 그에겐 소용 없었고 회사 사장도 그를 격려합니다. 회의실에서 회사 재무 오류를 처음으로 발견한 직원 Hi. 데이나가 그를 기다렸고, I'm 자료를 준비해놓고 그에게 상황 설명을 해주려고 하는데, 국방부 지인에게 정보 검색을 부탁한 메디나는 몇년전 그가 조직의 소굴을 단신으로 들어가 복수하는 영상과 오디오를 확보하게 되고, 바위처럼 딱딱한 크리스찬에게, 데이나가 생각에 다가와 줍니다. n o I like finding things that aren't obvious. You know, he had the whole shtick. So I studied accounting at the University of Chicago, where fun goes to die. w h e r does fun go to die? Oh no, it's just an expression. I'll leave you to it. Okay. 데이나가 1년치를 확인하는데 몇 주나 걸린 장부의 15년치를 크리스찬은 단 하룻밤만에 모두 확인해 오류를 밝혀냅니다. <목소리> <목소리> 재무책임자인 에드가 뒷돈을 챙겼던 것. 내용을 정리해 보고하기로 하는 e this. Look at this. I was right. You were right. 스스 a s right. I 사 a s right. I was right. I was r i g h 사고 다음날 에드는 자살을 선택했고 그 소식이 사장에게까지 전달되는데 격려할 때는 언제고 크리스찬 때문에 가장 친한 친구를 잃었다며 그를 책망하며 모든 걸 멈춰달라 합니다. 하지만 완벽주의자인 그는 반드시 일을 끝내야만 했는데 데이나가 죄책감 당긴 질문을 하지만 일의 마무리에만 집착하는 그의 대답에 돌아서게 됩니다. 해결되지 않는 상황에 극도의 스트레스에 빠진 크리스찬은 사격에 나섰고 음문의 남자들은 그를 뒤따라와 농구 부부를 인질 삼아 그를 철이 하려 드는데 크리스티은 그들을 손쉽게 제압하고 데이나까지 위험에 빠졌음을 알게 됩니다. <laughs> 레이나를 극적으로 구해낸 크리스찬은 그녀와 함께 트레일러를 향했고 모든 게 이해되지 않은 그녀에게 간단하게 상황 설명을 하고 함께 호텔로 피신합니다. 회계사가 수학자 이름을 가명으로 쓴다는 사실을 알아챈 메디나는 해당 정보로 조회를 요청했고 호텔에 도착한 그들은 서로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하며 가까워져 가는데. No, I'm sure it must have been difficult, but unique. It's not unique. I have a high functioning form of autism which other people even know. I want to. Chris, why are we here? I wanted you to like it. 크리스찬은 부끄러움에 말을 돌리다 모든 계획의 배후가. 기업의 사장이란 걸 깨닫고 그녀에게 고백하는 글을 적고 그녀를 지키기 위해 사장을 찾아갑니다. Do 데이나는 고소득 회계사들을 모두 뒤졌지만 해당자는 나오지 않았고 마지막 크리스찬의 사무소를 찾았지만 연봉이 너무 낮았는데. 인근의 모든 가게를 이용해 가짜 신고를 한 것을 눈치채 그를 찾았는가. Another two hundred e i Z Z Z. I mean, he doesn't care about the traffic. It's a front. I got him, Ray. Pack a bag. We're going to Chicago. 그의 집을 급습하지만 집은 텅 비어 있었고. Infrared. Got a network of them. Don't see that every day. I was old 10 years ago. What's your story, Medina? 메디나의 과거 얘기를 묻고 듣던 킹은 그녀에게 자신의 얘기를 해주는데. <놀람> 과거 크리스찬의 스승인 실버버그가 감옥에 있을 때 킹에게 보호를 요구하며 모든 정보를 주었지만 결국 그는 출소 후 조직에게 당하고 말았고. 분노한 크리스찬이 복수극을 펼쳤던 것. 헤이먼 k I'm n g i treasury agent. Are you a good one? No. No, not particularly. Were you a good dad, Raymond King? I'm a lousy agent, and I've been a weak man. But 현장에 있었던 킹은 좋은 아버지로 남길 바라며 크리스찬이 살려주게 되는데. Why he let me live? I didn't know, but he changed my life. 그 이후 크리스찬은 범죄 조직에 일하면서 그 조직의 범죄 소수들을 전부 다 킹에게 넘겨주어 응징받게 했고 그 덕분에 그는 빠르게 국장의 자리까지 올수 있었습니다 교도관에서 실버버그를 아버지처럼 따랐던 크리스찬 그가 군 감옥에 갔었던 것도 재혼한 어머님의 장례식에 갔다가 그들의 터세에 싸움이 붙자 아버지가 그를 지키다 총에 맞게 되는 사고가 있어 보복을 했었던 것 킹은 메디나에게 더 이상 w 회를놓치 o o 라며 a 녀에게 후계자 자리를 d 안 a d 다 w 리고첫 번째 제보가 생각 I 다빨 s 받게 되는데 <목소리가> 6ft, short hair, athletic build, yes? Correct. 크리스찬이 찾아올 거란 정보를 들은 사장과 경비대장 a 렉스 a t 나 l e t i c build, yes? Correct. 나둘씩 제압당하고 <목소리가> 그 모습을 지켜보던 브렉스톤이 갑작스레 뛰쳐나와 사격을 말리는데, 알고 보니 그는 크리스찬의 하나뿐인 동생이었고, Hello, 크리스찬이 감옥에 가게 되면서 그 이후 10년간 헤어졌던 브렉스톤은. 형 때문에 아버지가 죽었고 출소 후 자신을 찾지 않았다며 원망하지만 어려서부터 아버지에게 가족이 우선이다 라며 배우고 행해왔던 둘은 곧 오해를 풀고. 그 와중에 분위기 파악 못하고 일장 연설을 하던 I do. 사장은 결국 이어서 메디나가 킹에이를 이어받는 모습으로 영화는 끝을 냅니다. 냉전시대 종말인 1989년의 베를린 영국의 MR6 요원 게스코인은 전세계 스파이리스트가 담긴 손목시계를 운반하다 소련 KGB 요원 바흐친에게 빼앗기고 살해당합니다. 스틱센스. 이 일로 인해 MR6는 ACE 요 원인 로레인 을 호출 했 고, 상황 을전 달한 선임 요원은 용의 자인 바흐 친이 아직 베를린에 있 다는 사실 정도？만 알려 주고, 나머 지는 M26 베를린 지부장 퍼시 벌과 힘을 합쳐 어떻게 든 리스트 를찾아 오라 말 합니다. <목소리> 공항에 도착한 로레인을 바흐친의 부하가 맞이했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느꼈고. 상황이 정리돼서야 퍼시벌이 나타납니다. come to Berlin. I'm David. 한편 소련의 KGB에서도 리스트를 가져간 바우친이 복귀하지 않고 도망가면서 엄한 부하들만 고문당하고 있었는데 로레인은 우선 게스코인의 집을 찾았고 그녀는 사실 리스트 확보 외에도 기간의 이중 스파이인 사첼이란 자를 찾는 것까지 두 가지 임무를 맡고 있었고 게스코인과 퍼시벌이 가까워 보이는 사진을 그곳에서 발견합니다 누군가의 접근을 느낀 로레이는 채찍 하나로 경찰들을 모두 제압하고 탈출까지 성공합니다. 이어서 퍼시벌을 찾아간 로레이는. 사진에 대해 추궁했고 말을 돌리며 변명만 하는 버시벌과 신뢰가 깨지게 됩니다 버시벌은 끈질긴 추적 끝에 드디어 바우친을 찾아내는 데 성공했고 방심을 유도하며 그를 처리하고 리스트를 손에 얻게 됩니다 바하친의 소식은 로레인의 귀에까지 전달됐지만 퍼시벌은 모르는 채 했고 리스트의 제작자이자 리스트를 암기하고 있는 스파이 글래스의 신변을 안전하게 옮겨야 된다 말합니다. 시대를 이용해 걸어서 이동하자는 퍼시벌의 의견에 로레이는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수긍했고. s m e officer. m l will give m c l s b t h i s way Mr. p l a t I'm ready. Did he tell you I memorized the whole list? y 하지만 퍼시버에게 정보를 받은 KGB 저격수들이 그를 노리고 있었는데 김새를 눈치챈 로렌의 우선작전으로 상황이 모면되는 듯하자 어쩔 수 없이 퍼시버리 나서게 됩니다. 저격수의 위치를 확인한 로레이는 그들을 처리하기 위해 건물로 들어갔고. <목소리> 글래스를 데리고 차를 몰던 로레인은 추격을 피하는 데 성공하며, 치료를 위해 잠시 차를 세운 그 순간, 추락하는 차량 속에서 다리가 끼어버린 글래스는 그대로 죽고 맙니다. 퍼시벌의 덫에 빠졌음을 깨달은 로레이는 집을 뒤지다 코트 속에 숨겨져 있던 도청기를 발견하고 그의 사무실로 찾아가 보지만 사무실은 이미 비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 사무실을 정리하러 온 퍼시버를 발견한 로레인은 그를 단숨에 쓰러뜨리고 리스트 확보에 성공하게 됩니다. 리스트에서 그녀가 이중 스파이 사찰인 걸 봤다 말하는 퍼시버. 본부로 복귀한 로레인은 사철의 정체는 퍼시벌이라 밝히며 모든 일을 그에게 뒤집어 씌웠고. 리스트는 찾지 못했다며 감추게 됩니다. 그리고 며칠 뒤 소련의 KGB를 찾아간 로레인은. 약속한 내 리스트를 꺼내는데, 물건을 확보한 그들은 로레인을 제거하려 하지만 이미 눈치를 채고 있던 그녀는 준비된 무기와 무력으로 그들을 모조리 제압합니다. 그리고선 CIA의 운영 비행기로 몸을 향하는 로레인. 그녀는 사실 이중 스파이를 넘어선 삼중 스파이였던 CIA였고 모든 미션을 완료한 그녀의 진짜 모습을 끝으로 영화는 마칩니다. 영화 잘 보셨나요? 영화 아토믹 블론드는 2017년에 개봉한 미국 액션 영화입니다. 영화는 냉전시대 혼돈의 중심인 베를린에서 펼쳐지는 각국의 첩보전을 다룬 작품이었는데요. 1980년대의 모습임에도 전혀 촌스럽지 않고 다른 영화에선 찾아볼 수 없는 전무후무한 스타일리시한 여성요원을 연기한 샤를리즈 테론의 독보적인 존재감이 빛이 났던 작품이었고 그녀의 비주얼과 연기, 액션의 삼박자가 모두 훌륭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풀령상에서는 현실적인 전투씬과 감정씬들도 많기 때문에 해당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풀령상 시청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도움이 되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쿠쿠모비였습니다.